오늘은 머리카락 그려볼 거예요. 여러분들 머리카락 그리는 거 많이 어려우시다고 하시더라고요. 머리카락 일단 스케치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카락 스케치 하시는 거는 지금 원래는 머리가 이렇게 있고 머리카락을 좀 스케치를 하시잖아요. 근데 머리카락을 스케치할 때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머리 결 표현을 어느 정도는 좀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이마가 요렇게 지금 되어 있죠. 거의 이마가 요렇게 되어 있는데, 머리카락 그려주실 때는 그냥 머리 결 방향이 어느 쪽으로 되는지를 어느 정도 대략적인 머리카락 방향성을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마에서 머리카락이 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요번에 이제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제가 알려드려도 물을 옮긴다라는 어떤 그런 개념, 여러분들 그 개념을 이제 오늘 직접적으로 실험해 볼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과연 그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까? 두근두근합니다, 아주. 네, 그러니까 머리카락 경우에는 우리 지난번에 이목구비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막 그렇게 되게 많이 쓰고 하진 않았거든요. 묘사를 많이 하는 거였기 때문에. 근데 머리카락 경우에는 물을 좀 많이 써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조금 황토색을 이렇게 하시면은 거의 노란색으로 보이시죠? 그러니까 약간 황토에다가 살짝 563번 살짝 섞어주셔도 돼요. 그럼 약간 금색처럼 보이죠? 여기다가 물을 조금 더 많이 타서 머리에다가 칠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백부 칠하실 때 이 지금 그냥 물 약간 많이 해가지고 물 이렇게, 이게 그렇게 많이 진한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물로 또 약간 색 변화, 약간 연하게 칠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물로 약간의 색 변화 주시면서 물이 좀 많아야 되겠죠? 아무래도. 보시면은 지금 이 배우, 여배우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요. 엑스맨에 나오시는데 <laughs> 제니퍼 로렌스 머리카락이 금발이잖아요. 예. 톤을 먼저 깔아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566번 정도 황토색이랑 약간 섞어가지고 이 톤으로 약간 어둠을 표현해 줄게요. 근데 얇은 수채화 붓으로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어두운 부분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예. 물기가 좀 많으니까 물을 옮겨가면서 이렇게. 근데 완전히 지금 젖은 상태이기 때문에 물을 옮기기가 되게 쉬워요, 여러분. 그래서 머리 결을 젖은 상태에서 만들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젖은 느낌, 젖은 물 느낌 보여. 그 다음에 요 지금 피부하고 머리카락이 시작되는 그런 부분에 조금 더 디테일을 살리면서 작업을 해 들어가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흡수 패드에 이렇게 좀 물기를 닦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오른쪽 같은 경우는 슬쩍슬쩍 말라가는 느낌 지금. 자, 이렇게 하시면은 보면은 이제 지금 이 머리카락 이렇게 끄트머리 부분에서 연결되는 부분을 약간 흐리게 해주셔야 돼요. 물을 조금 하셔가지고 머리카락 끄트머리 부분 좀 흐리게 이어지는 부분들을 조금 더 연결시키는 거죠. 번지게 하는 거를 너무 다 하시면은 디테일이 좀 없어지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이쪽은 번지는 느낌이 되게 잘 나왔죠. 이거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다 그려야 되나요? 그러니까 한 올 한 올 다 그리시는 것보단 가까이 있는 부분에 약간 어두운 부분이 시작되는 그런 부분들에 조금 더 결을 살려주시는 거예요. 디테일 잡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되게 wet in wet 기법으로 해가지고 번진 표현이 되게 자연스럽게 되어 있어요. 시작되는 부분 있잖아요. 이런 데를 조금 붓을 붓끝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는데 손가락으로 슉, 슉, 슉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그려주세요. 살짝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쪽은 아직 지금 안 말랐어요. 번지더라도 조금 더 한번 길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손목과 손가락만을 이용해서 곡선을 이렇게 그리듯이 그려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요런 느낌이죠. 손목 스냅의 느낌을 이용하셔서 슉슉슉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약간 라인들을 잡아주시고 지금 이제 시작되는 부분을 조금 잡았어요. 이쪽 시작되는 부분들 잡고 이쪽은 어두운 부분이라서 조금 더 많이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경우에는 오른손잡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그리시기가 힘드시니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끌어내리세요. 예, 스트로크를 끌어내리시면 조금 좋고, 약간 곡선에 따라서 스트로크를 좀 방향을 바꿔주시는 거죠. 같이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이 이마 라인에서 머리카락으로 이어지는 부분을 잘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약간 얇은 선으로 시작을 해서 조금 두꺼운 선으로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시작을 하시면 되는데요. 요쪽을 디테일하게 하고 요 가운데를 좀 디테일하게 하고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요. 그럼 벌써 이렇게 동그랗게 약간 느낌이 나오고 있죠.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을 이어주시는 거예요. 브러쉬 테크닉 할 때 이 연습 많이 하라고 했잖아요. 손을 여기다 받치고 이렇게 선 긋는 연습을 좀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두껍게도 쓰고 얇게도 쓰고 더 얇게도 쓰고 하는 거를 연습을 하셔야 작업이 좀 쉽게 진행이 될 겁니다. 묘사하면서 어느 정도의 그 양감, 입체감 처리를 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요. 머리 부분을 도너츠 모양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도너츠처럼 이쪽에 맞닿는 부분이 어둡고 이 밖으로 나가는 부분이 또 어두워지겠죠. 이렇게 어둡고 밝고 어둡고, 그러니까 그라데이션이 좀 되는 거죠. 결 느낌을 살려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신다면은 훨씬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정도만 하셔도 괜찮고요. 여기서 나는 디테일하게 하고 싶다. 여기서 색 변화를 좀 주셔도 괜찮아요. 갈색으로만 돼 있는 게 아니라 황토색, 노란색으로만 돼 있는 게 아니라 갈색 부분에 약간의 미세하게 보라색의 기운이 약간 느껴지거든요. 보라색 그 어두운 부분에다가 아주 밝게 이 정도 보시면은 어느 정도 내가 보라색 색감이 같이 쌓이겠다라는 거를 한번 보신다면은 여기다가 보라색의 살짝의 느낌들을 추가해 주실 수가 있겠죠. 어느 정도. 요렇게 보라색 느낌. 보라색 느낌이 조금 덜 나는 것 같으면 살짝 보라색을 강하게, 아까보다는 조금 강하게 해서 보라색을 조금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 부분에 약간 보라색 느낌을 가지고, 그다음에 이 부분에도 살짝 보라색의 느낌이 있어요. 이 부분에서 지금 아주 또 이제 어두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런 번짐을 이용해서, 이게 너무 딱딱하게 딱 묘사가 된다고 하면은 사실 수채화 물맛이 좀 안 나요. 그래서 물론 묘사는 여러분들이 정말 최대한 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수채화 물맛을 내면서 묘사를 해주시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번진 느낌을 조금 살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쪽이 약간 섹션이 좀 나뉘어져 있잖아요. 이게 지금 좀 세게 들어갔거든요. 살짝 풀어주세요. 이렇게. 이거는 빈붓이에요. 빈붓으로 조금 풀어주시고 이 부분도 살짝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처음에 초벌 칠하실 때 여러분들 그 물 느낌 있잖아요. 물 옮긴다라는 그 느낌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우리 첫 시간이 여러분 8주 전이에요. 벌써.
와.
네. 이렇게 가르마 딱 생겼죠. 수채화 라이브 한지 오늘이 8주째 차예요. 되게 오랫동안 잘 시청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호응해주고 계십니다. 빈붓으로 끝을 풀어주시면 돼요. 끝을 이렇게 풀어주시면 그라데이션이 생기겠죠. 간단하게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 아까 보라색을 칠하면서 다 말랐어요. 이렇게 손등으로 살짝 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부분에다가 물을 살짝 묻혀주세요. 요 안쪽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이쪽 부분은 막 너무 또 디테일하게 가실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지금 작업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좀 보여드릴게요. 완성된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 잔머리들을 조금 더 표현. 머리카락 자체가 좀 그리기가 힘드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붓질이 좀 잘 안 되세요. 브러쉬 테크닉 할 때 좀 열심히 좀 하셔야 돼요. 브러쉬 테크닉을 여러분들이 얇게 써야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런 사이사이들에도 약간 뭐 어둠을 조금 넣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요거 다 해놓은 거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요 끝에도 이렇게 넘어가면서 제가 그 도너츠 모양 만들어 달라고 했잖아요. 크로아상 모양이든지. 보시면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게 단계가 많이 나왔죠. 그 단계들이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이렇게 단계가 많이 표현됐어요. 이게 밝은 머리 경우에는 단계가 더 많이 표현이 돼야 되고요. 어두운 머리 경우에는 오히려 단계가 좀 덜 표현돼도 돼요. 진하게 하다 보시면은 좀 탁해질 수가 있어요. 이거를 좀 참고를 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귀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귀를 지금 스케치를 하고 있습니다. 귀. 자, 이렇게. 귀 그리는 거 별로 안 어려워요. 귀는 이 귓바퀴를 잘 그리시면 되고요. 귓바퀴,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또 귓바퀴가 있어요. 이 안쪽에, 네. 요 안으로 들어가는 요 귀 구멍, 요 구멍은, 네, 조금 이제 앞을 어둡게 하시면 좀 아무래도 표현하기가 조금 편하게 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빛의 방향에 따라서 그 밝음과 어둠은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왼쪽 눈을 좀 다르지만 한번 그려볼게요. 좀 약간 다 짝눈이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눈썹, 네, 저번에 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요번에는 좀 핑크색으로 그릴게요. 외국 사람이니까 핑크색으로 그리고, 그거 되게 무서울 것 같긴 한데 지금 이렇게 그리면 지금 눈을 한 번 더 그릴게요. 보너스로. 이미 짝눈. <laughs> 요게 될 것 같아요. 요게. 얘는 그냥 제가 좀 그려볼게요. 설명을 지난번에 했으니까 말리는 동안 이제 그림을 그리면 되니까 최대한 좀 빠른 느낌으로 갈 거예요. 빠르게 그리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해서 눈썹 결 그려주시고 약간 핑크색을 좀 타줄 거예요. 자, 물기를 좀 많이 하시고 여기에다가 황토 같은 거를 살짝만 타주셔도 돼요. 그러면은 약간 붉은 느낌이 나오죠? 그러니까 서양인 경우에는 이렇게 섞으시면 돼요. 지난 시간에 아마 구독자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한번 그냥 깔아주세요. 요 색깔로 빨간 갈색으로 또 섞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약간 더 붉은색을 추가하셔도 돼요. 자, 어때요? 지금 이제 톤이 다 깔렸습니다. 번트 시아나 요 색을 바로 타셔서 변화를 주셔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약간 붉은 느낌 들죠? 빨간 갈색. 지금 귀 같은 경우에도 이 귀 안쪽 있잖아요. 이렇게 변화 주시면 돼요. 지금 마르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귀 쪽은 보면 되게 밝지는 않아요. 눈을 다시 그리려니까 참 이거 근데 자, 이제 눈썹도 톤을 한번 싹 넣어주시고요. 약간 번지는 느낌을 조금 가질 수 있게끔 눈썹 살짝 넣어주세요. 이 안쪽은 좀 어두우니까 어둡게 표현해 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그 느낌을, 귀 안쪽 느낌을 조금 살려주시고요. 약간 지금 그라데이션을 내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어두운 거 칠해놓고 지금 밝은 붓이에요. 지금 밝은 한번 씻었어요. 밝은 붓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 내면서 쓱 닦아주면서 그러면 그라데이션 자연스럽게 나오죠? 자, 요 지금 보시면 귀 바퀴 안쪽에 약간 어둡죠? 살짝 어둡고 지금 이 경우에는 겹쳐칠하기 기법을 사용해서 자, 이렇게 거의 다 했어요. 이제 귀는 사실 뭐 할 게 많지가 않아서 어두운 데를 살짝 너무 많이 어둡게 했나 봐요. 약간 닦아내 주시고 여태까지 배운 기법들을 좀 종합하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귀 그리고 귀는 그리고 좀 너무 많이 묘사하시면 조금 징그러울 수 있습니다. 이쪽 귀도 조금 더 어두운 데 찾아가면서 안쪽, 귀 안쪽. 네. 이게 색깔 변화 되게 많이 안 주셔도 괜찮아요.
이 귓불 아래쪽에 약간 어두운 느낌 그렇게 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눈 조금 마무리 들어가 볼게요. 약간 반짝거리는 부분 조금 놔두고 칠해주시고요. 조금 이제 지금 물을 한번 씻었어요. 씻고 물을 씻었고 밝은 쪽을 이렇게 약간 투명한 느낌 들죠.
와.
네, 그래서 아래쪽으로 갈수록 좀 밝게 표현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지금 이 눈 이제 라인을 조금 어둡게 칠했고요. 안쪽에 흰자위가 넘어가는 쪽이 조금 어둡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네, 그 어둠을 조금 표현을 해주시고 요렇게 요 안쪽에는 그 눈 안쪽에 이제 근육이 조금 보여가지고 비쳐 보여서 이쪽이 약간 빨갛게 보입니다. 쌍꺼풀을 표현을 해주시고요. 요렇게. 그리고 요 끝은 마르기 전에 약간 변화를 주는 식으로 그라데이션을 표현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실 핏줄까지 그려주고 싶긴 한데 여러분 징그러울까봐 또 그림은 보편성이 항상 있어야 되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하시면 윗눈꺼풀에서 흰자위 아래쪽으로 되는데 약간 그림자가 생긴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제 눈썹 그리겠습니다. 아이브로우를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하나하나를 좀 잡아주시는 게 좋죠. 그래서 요 끝에는 요런 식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렇게 해서 맞부딪히게 나온다는 그 이야기. 눈썹 털이 요렇게 되고요. 눈 눈동자 테를 살짝 그려주시면 더 약간 마무리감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살짝살짝 이제 속눈썹 부분 조금씩 그려주시면 예쁘게 되겠죠. 여러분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인물 그리는 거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해요.